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재밌고 유익한 사주와 관련된 얘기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눌 내용은 직업적인 면에서 봤을 때 사주가 갖고 있는 장점 3가지, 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주 공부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중에 내가 직업으로 삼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쨌든 사주에 관심 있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직업적인 면에서 사주가 갖고 있는 장점을 알고 계신다면 앞으로 더욱 많은 흥미를 갖고 사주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이 사주명리학이 다른 직업에 비해서 갖고 있는 장점, 그것은 이 사주가 바로 음지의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주명리학을 음지의 학문이라고 하잖아요. 양지가 아니라 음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밝은 곳이 아니라 좀 어두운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학문이다, 이런 뜻이고요. 이것은 쉽게 말씀을 드려서 사회에서 정식으로 인정을 받은 학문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 가면 여러 가지 과가 있잖아요. 법학과도 있고 행정학과도 있고 의예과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사회에서 인정을 받은 학문이고 양지의 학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사주명리학은 대학교에 가도 정식 과가 없어요. 사회교육원에 취미로 사람들 이렇게 모아놓고 취미로 가리키는 것은 있으나 본과에 사주명리학과가 개설된 학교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음지의 학문이라는 것이 직업적으로 봤을 때 왜 사주명리학의 장점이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려서 우리가 직업을 봤을 때 어떤 직업을 보면 학력을 되게 따지는 직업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 후배가 한 명 국회의원 보좌관이거든요. 그런데 국회의원 보좌관 하면은 되게 멋있게 들리잖아요. 그런데 그 후배를 보면 실제로는 실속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받는 봉급도 적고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제 명함 주기는 상당히 좋은데 그렇게 안정된 직업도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그분이 이제 모시는 분이 만약에 낙선을 했다 그러면은 그 친구도 이제 그만둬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국회의원 보좌관 사이에서는 그 사람들을 평가할 때 대개 학교 이름으로 평가를 한대요. 그래서 저 사람이 고려대 나왔다, 연세대 나왔다, 뭐 그러면 그냥 학교 이름을 듣고 아, 저 사람 고려대 나온 사람, 연세대 나온 사람, 뭐 이런 식으로 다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자기가 속한 분야에는 학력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요. 그리고 학력을 따지는데도 의외로 많죠. 예를 들어서 대기업처럼 이렇게 수재들이 모여있는 이런 집단에서는 저 사람이 어느 대학 나왔느냐 이런 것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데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봤을 때 학력이 중요한 그런 직업이 있고 또 반대로 중요하지 않은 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리사다 혹은 미용사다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학력이 필요가 없죠. 그 사람이 요리만 잘 만들면 되고 머리만 잘 깎으면 되지 그 사람이 어느 대학에 나왔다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미용실 헤어 디자이너인데 내가 갔을 때 머리를 잘 깎고 나를 만족시켜요. 그러면 됐지. 그 사람이 어느 대학을 나왔건 그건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직업에 따라서 학력을 따지는 직업이 있고 안 따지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주명리학은 후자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사주명리학이 학력을 매우 따지는 직업이다. 그러면 일단은 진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피곤하다고 할 수 있고요. 나중에 평가를 받는데도 저 사람은 무슨 대학, 저 사람은 무슨 대학 이런 출신으로 이렇게 서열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대학을 따지는 분야에서는 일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 사주명리학이라는 것은 음지의 학문이고 개설된 과도 없고요. 그리고 학력이라는 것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 공부를 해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사주명리학이라는 학문이 그렇게 만만한 학문은 아니거든요. 공부하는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음지의 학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이 수요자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넓다고 볼 수 있어요. 사주 분석을 받길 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음지의 학문이기 때문에 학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100% 그 사람 실력에 의해서 평가받는다는 거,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도 수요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 점이 사주명리학의 첫 번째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나이가 들수록 유리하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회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 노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에는 젊었으니까 좀 힘들더라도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노인이 되었을 때 내 주변 환경이 좋아지지 않았다, 어렵다 그러면 상당히 이것처럼 괴로운 일도 없죠. 그래서 사람들의 그 직업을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젊고 대부분의 직업이 젊고 뭐 두뇌 회전이 빠르고 싱싱할 때, 이럴 때 일을 잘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젊은 사람을 선호하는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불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회에 있는 이 수많은 직업들을 잘 살펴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유리한 직업, 이런 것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언뜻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명리학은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생 상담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젊은 사람이 이제 한 30살 먹은 사람이 딱 있고 한 60살 정도 되신 분이 딱 있는데 두 분이 다 사주 상담을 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분에게 더 신뢰가 가느냐? 일단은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더 신뢰가 갑니다. 왜냐하면 인생 상담이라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그 사람의 경험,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 결혼도 안 한 30살 먹은 사주 상담가에게 아, 내가 50 먹은 사람이 부인하고 이혼할 것 같은데 이혼 문제에 대해서 상담을 한다. 그랬을 때에는 30살의 미혼 상담가하고 상담을 하고 싶겠어요? 아니면은 60 정도 되신 분하고 상담을 하고 싶겠어요? 인생 상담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더 신뢰감을 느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유리한 직업, 그 중에 몇 안 되는 직업 중에 바로 하나가 사주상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들어야만 이 사람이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아닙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실력만 있고 그래서 인정만 받으면 찾아오는 손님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상담이라는 것은요, 나이 든 사람만 유리하다 이게 아니라 언제든지 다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불리할 게 하나도 없는, 오히려 더 유리한 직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직업이 없죠. 그래서 직업적인 면에서 봤을 때 아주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업적인 면에서 봤을 때 사주 상담의 장점 세 번째는 경쟁이 없다는 겁니다. 사주 상담은 경쟁이 없어요. 그러면 이 말을 듣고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왜 경쟁이 없느냐, 종로에 나가보면 지금 사주 카페가 많아서 포화 상태라는데 어떻게 경쟁이 없는 직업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지 몰라요. 그런데 사주 상담은 경쟁이 없습니다. 왜 없냐면요, 일단은 수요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넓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근본적인 호기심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앞으로 나의 인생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그것은 누구나 다 갖는 궁금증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구체적인 학문 체계에 의해서 상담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고 내 주머니에서, 지갑에서 5만원, 10만원 정도 꺼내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겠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다른 분야는요, 요즘 같은 또 인터넷 시대에 예를 들어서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리킨다, 혹은 영어를 가리킨다, 이런 분야는 한 사람이 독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가장 잘 가리키는 사람, 그 사람 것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수학을 제일 잘 가리키는 강사다. 그 사람은 막 100억, 200억씩 벌어요. 엄청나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주 강좌를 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경쟁이 가능하죠. 그래서 한 사람이 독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야처럼 혼자 독식한 구조가 가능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요, 내 사주가 어떤가, 그걸 분석받고 싶다는 거지 내가 사주를 공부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사주를 공부하겠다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많이 잡아야 제가 볼 때에는 한 10만 명 안팎, 이 정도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회원을 갖고 있는 사주 카페가 6만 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내가 사주를 한번 공부를 해보겠다 이런 사람들은 한 10만 명 정도 안팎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5천만 국민들 중에 대다수의 국민들이 갖고 있는 궁금증은 사주를 공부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내 사주가 어떤지, 그래서 내 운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게 궁금하다는 거죠. 그러면 사람을 상담할 때 사주를 분석하면서 상담을 해야 되는데 개인마다 사주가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각각의 개인의 사주를 공개 강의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마다 다 다르니까 1대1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쟁 구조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연말에 신청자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이분들을 어떻게 다 해야 될지 솔직히 약간 좀 앞이 캄캄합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는 20일 이상 기다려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는 20일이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만 되면은요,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상담을 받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도 다 감당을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잘 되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경쟁심 같은 것을 느낄 필요가 없어요. 내 손님도 다 감당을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경쟁심을 느껴서 뭐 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책을 썼다. 책을 써가지고 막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사람이 돼갖고 진짜 한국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그런 정도로 명성을 얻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좀 다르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서로 경쟁심도 느끼면서 열심히 일을 하겠지만, 일단은 직업적인 면에서 봤을 때에는 저를 찾아오는 손님도 감당을 못한다는 거죠. 사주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수준에만 오르면 저를 찾아오는 손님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경쟁을 느낄 필요도 없고, 그리고 경쟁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내 손님 상담하기도 너무 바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 상담이라는 것은 직업적인 면에서 볼 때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음지의 학문이라는 것. 그래서 학력이 필요 없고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수요는 엄청 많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유리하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 경쟁이 없다는 것. 이것이 큰 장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기호의 사주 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